안녕하세요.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십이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주 정다운 주간보호센터에서는 장애인 주간보호센터 돌봄교사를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은 칠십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계약직입니다. 월 급여는 백삼십팔만 원이며 상여금은 백이십 퍼센트 지급합니다. 완주 백제환경에서는 삼 례 이 차 주공아파트에서 일하실 경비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계약제이며 월 급여는 이백사십팔만 원입니다. 익산 미래 여성 산부인과에서는 구내식당 주방 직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오 세 이하이며 근무 형태는 계약제입니다. 월 급여는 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군산 미래전기기술 직업전문학교에서는 건물 청소 업무를 담당하실 미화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 세에서 칠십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시간제이며 월 급여는 시급 만 원 이상입니다. 전주 하가 실버랜드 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 송영 업무를 보실 운전자를 모집합니다. 자격 연령은 육십일 세에서 육십오 세 이하로 주 오 일 근무이며 시간은 오전 두 시간과 오후 두 시간입니다. 월 급여는 시급 구천팔백이십 원입니다. 이상으로 십이월 둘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일드림 사회적 협동조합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